8년 만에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더 뉴 모하비. 오늘 미디어 시승회를 통해서 직접 시승해 보았습니다.
기아자동차는 일산 소재 엠블호텔에서 더 뉴 모하비의 미디어 시승회를 개최했습니다. 더 뉴 모하비는 지난 16일 부분 변경을 통해 대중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인 이후 일평균 250대가 계약되고 있는 등 판매 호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면부의 와이드한 skid plate를 따라서 사이드 미러와 휠에 적용된 세련미를 강조한 크롬, LED rear 콤비 램프에 입체감이 강화된 범퍼와 skid plate의 후면까지 기존 모하비의 강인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한층 높은 견고함과 남성적인 면모를 갖춘 모습이었습니다. 아울러 요소수를 활용하는 SCR 방식으로 유로6 기준에 대응한 V6 3.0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의 장착으로 최대 260마력, 최대 토크 57.1kgm의 강력한 동력 성능을 발휘하는 동시에 전륜 유압식 리바운드 스프링 적용 등 전후륜 서스펜션 및 쇼크업소버 튜닝을 통해 온 오프로드를 아우르는 한 차원 향상된 승차감을 선사해준다고 하는데요.
퍼포먼스 측면에서의 업그레이드와 또는 고가의 사양들이 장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소폭 인상이 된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매니아층들로부터 다시 한번 더 뜨거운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더 뉴 모하비의 성능을 고속도로와 국도, 그리고 비포장 엄로가 적절하게 포함된 왕복 약 130km의 코스를 통해 테스트해볼 수 있었습니다. 우선 온로드에서의 주행 성능을 느껴봤는데요. 긴 휠베이스와 새로이 세팅된 서스펜션과 쇼크업소버로 저속에서 속도를 올려 고속에 도달할 때까지 안정된 움직임을 구사하는 동시에 기존 모하비 대비 강화된 실용 영역에서의 응답성과 동력성으로 호쾌한 주행을 선보였습니다.
네, 저는 지금 1000에서 2000 rpm 사이로 주행 중인데요. 큰 차체를 지녔음에도 다소 적은 엔진 회전수로도 넉넉한 주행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흡차음재 대거 적용과 같은 NVH 개선으로 주행소음과 풍절음을 잘 잡아주는 등 뛰어난 정숙성을 구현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오프로드 구간에서는 대덕대 한장현 교수님과 함께 개선된 서스펜션과 쇼크업소버의 성능을 집중적으로 확인해 봤는데요.
지금 뭐 이 정도는 뭐 도로 포장만 안 됐다 뿐이지 오프로드라고 하기는 좀 뭐한데, 어떻든 여기서 달리면서 지금 내 얘기를 들어보면은 본의 아니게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이 울리잖아.
네.
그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 차의 하체에서 이 노면의 그 일정하지 않은 노면의 진동을 제대로 흡수해 주질 못한다. 다시 말하면 지금은 시속 20km 정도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의 그 노면 진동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서스펜션이 오프로드에다가 최적화되게 세팅된 건 아니다. 다시 말해서 on-road를 전제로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측사면이면은 뭐 불안감 없이 충분히 갈 수 있고, 뭐 이 정도 달려줘야 오프로드지. 이거는.
지금 근데 이 더 뉴 모하비가 이 전륜, 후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서스펜션, 즉 현가 장치를 튜닝으로 인해서 이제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느끼시기에는 계속 어떤 온로드에 집중된 그런 세팅이라고.
아무래도 뭐 우리가 오프로드라고 하고 뭐 모하비가 특히나 좀 이렇게 크로스컨트리 쪽에 성향을 가졌다고는 얘기하는데, 그래 봐야 이 정도 긴 휠베이스에 이렇다면 오프로드엔 적합한 차가 아니니까, 그런 면에서 본다면 내가 볼 때는 뭐 이 정도 서스펜션 세팅은 아마 그 조정 안정팀에서도 고민을 하다가 맞춘 거 아닌가 싶은데, 아쉬운 거는 바로 이 잔 bouncing을 아직까지도 예전 그 모하비 초창기 시절처럼 제대로 걸러내주지 못하고 있다 라는 게 좀 아쉽고, 그 대신 지금 굉장히 약간 미끄러운 이 진흙길 같은 데서 이 뭐라 그럴까, 이 무거운 이런 차가 지나가면서 좌우에 또는 앞뒤에 그 회전차를 잘 흡수해 주는 거, 그거 하나는 뭐 괜찮다 싶은 생각은 드는데, 이 모든 것들이 험한 오프로드보다는 그냥 포장이 안 된 야지 그런 데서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뭐 차체 안정감은 아까 뭐 그 정도 경사각에서 이 정도 높은 차가 갖고 있는 건 안정감은 뭐 충분하다고 봐요.
온로드 주행 시 남성적인 외관과는 달리 섬세함을, 거친 험로에선 과감하고 역동적인 움직임으로 마초 감성을 선사해주는 더 뉴 모하비. 기아자동차의 자부심이 담겨있는 대형 SUV 모델로서 8년이란 세월 동안 매니아층들에게 두터운 신뢰를 바탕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왔던 모하비의 행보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교통뉴스 김주영입니다.